안녕하세요. 오늘의 중고차입니다. 오늘은 펠리세이드 차량 보여드릴 건데요. 펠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신차로 구매하셔도 대기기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현대에서 제일 핫한 에스유브이 중에 하나고요. 대형 에스유브이 계획하고 계시다면은 중고차로 구매하시는 게 가성비는 훨씬 좋으실 테니까요. 제가 오늘 디젤 차량 두 대, 가솔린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로 보실 차량은 펠리세이드 이 점 이, 이 점 이 디젤 이륜구동 모델이고요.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삼천오백육십만 원이고 성능부터 바로 확인할게요. 이천십구 년식이고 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했습니다. 디젤 연료 사용하고 있고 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당연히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요. 성능도 제대로 잘 받았고요. 흰색 차량이고 익스클루시브 모델에 파노라마 선루프만 추가한 모델이에요. 외관 상태 바로 볼게요. 흰색에 뭐 광택 잘 나와져 있고요. 가죽 시트 깔끔하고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 다 들어가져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보이고요. 그리고 전자식 버튼, 기어 변속기 달려 있고 크루즈 컨트롤, 주행거리 이만 사천 킬로미터고 버튼식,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오디오, 뭐 통풍 열선 시트 뭐 다 들어가져 있고요. 오디오 컨트롤, 그리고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고요. 버튼식 수동 변속기고 뒷좌석도 통풍 열선 모두 이용 가능하고 십이 볼트 시가잭, 그리고 에어컨도 별도로 조작 가능합니다. 이씨엠 룸미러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썬루프 되어 있고요. 뒷자리 잘 되어 있고 차선 이탈 경보 들어가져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는 이렇게 달아 두셨고요. 버튼 시동키 들어가져 있고 엔진 깔끔하고요. 외관 상태 좋아 보이고 흰색 펠리세이드 이륜 익스클루시브 모델 삼천오백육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두 번째로 보실 차량은 이 점 이 사륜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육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성능 기록부터 확인하고 올게요. 십구 년식이고 유월에 등록했고 자동 변속기 디젤 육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뭐 불량이나 다른 건 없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없고 상태 좋습니다.
성능도 제대로 잘 받았고, 외관 살펴볼게요. 일단 색상이 검정색이 아니고 약간 다크그레이 색상으로 보이네요. 프레스티지 모델이라서 이쪽 라이트가 세 개로 들어가져 있고, 이게 라이트가 이제 full 엘이디 타입이고요. 외관 깔끔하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패밀리 옵션을 추가로 넣어가지고 시트가 이제 좀 더 다양하게 조정이 가능하고, 패밀리 옵션이 안전하차 보조랑 이제 후석 승객 알림 되는 그 등급이거든요. 그리고 동수석 walk-in device랑 삼 열, 삼 열도 이제 전동으로 접으실 수 있고요. 이제 팔 인승 모델이고요. 가운데 시트가 있어서 팔 인승 모델이고, 뭐 내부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스마트 크루즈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 들어가고 주행거리 육만 사천 킬로미터, 버튼식 변속기 되어 있고요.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뭐 기본적인 드라이브 변경 모드들, 오토 스탑 버튼, 오토 홀드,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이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도 열선 시트 이용 가능하고 온도 조절, 그리고 시가잭 포트 달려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버튼 시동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경보, 버튼식, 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뒷자리 파워 트렁크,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프레스티지에서는 기본으로 들어가는 옵션들이고요. 파워 트렁크 버튼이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잘 동작되는 것 같고 뒤쪽에 어, 깔개 따로 깔아 두셨네요. 조수석, 그리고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 다 달려있고 엔진룸 깔끔하고요. 어, 상태 매우 좋아 보이고 주행거리가 대신 조금 많기 때문에 금액은 좀 저렴한 것 같습니다. 패밀리 옵션이 들어간 이 점 이 사륜 프레스티지 모델 삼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세 번째로 보실 차량은 이 점 이 디젤 사륜 모델이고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옵션은 완전 풀옵션이고요. 성능 기록부터 확인하고 나머지 알려드릴게요. 십구 년식이고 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삼만 칠천 킬로미터, 용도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도 전혀 없고 누유도 전혀 없이 깔끔하고요. 성능도 제대로 잘 받았고 색상은 검정색 색상입니다. 엘이디 주간주행등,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져 있고 완전 풀옵션이기 때문에 프레스티지에서 넣을 수 있는 트윅 옵션 빼고는 전부 다 넣었고요. 뒤쪽에도 엘이디 리어 램프 들어가져 있고 시트도 베이지로 선택하셨고요. 팔 웨이 파워 시트 들어가져 있고 썬루프 들어가져 있고 스마트 크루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버튼식 변속기, 통풍 열선은 기본으로 들어가고 around view 장착했습니다. Dual 선루프, around view 카메라, 파워 트렁크, 뒷자리 열선 이백이십 볼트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버튼식 변속기, 에이치유디, 십이 점 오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져 있고 버튼 시동키, 후측방 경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파워 트렁크 버튼, 차선 이탈 경보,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 다 들어가져 있고요. 엔진룸 깔끔하고 상태도 좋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테크 패키지, 라이프스타일 패키지, 패밀리, 디자인 셀렉션, dual wide 선루프까지 모두 넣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뒷자리도 팔 인승 시트 달려 있습니다. 십구 년식 이 점 이 사륜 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풀옵션 차량 사천삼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번에 보실 차량은 가솔린 삼 점 팔 사륜구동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색상은 다크그레이 색상이고요. 성능 기록부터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십구 년식 시월에 등록했고요. 자동 가솔린 이용하는 삼 점 팔 엔진이고요. 주행거리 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한 모델, 그리고 용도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수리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외관 보여드리면은 다크그레이 색상이고요. 외관 깔끔하고 뒤쪽에도 상처 없을 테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좋을 테고, 이 차량은 추가로 옵션 들어간 건 없고요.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고 버튼식 변속기, 그리고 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뭐 기본적인 것들은 다 들어가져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원터치 파워 윈도우들, 차선 이탈 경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뒷자리 열선 시트, 시가잭 포트 보이고요. 버튼 시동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사이드 에어백, 어, 기본 휠 장착되어져 있고요. 가솔린 십구 년식 만 삼천 킬로미터 탄 다크그레이 색상 삼천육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차량은 가솔린 삼 점 팔 엔진 이륜구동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셀렉션 옵션 빼고는 나머지는 다 선택하신 풀옵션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터 먼저 확인할게요. 십구 년식이고 유월에 등록했습니다. 자동 변속기, 가솔린 이용하는 엔진이고요. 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용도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 전혀 없이 성능 기록부도 아주 깔끔하고요. 더 보실 것도 없고 가솔린 흰색 모델이고요. 외관 아주 깔끔하고 엘이디 헤드램프, 주간 주행등, 뒤쪽에도 엘이디 타입 램프들 들어가져 있고 십이 점 오 인치 들어가져 있고요. 주행거리 이만 육천 킬로미터, 파워 시트 좀 더 세밀하게 조정 가능한 파워 시트고 뒷자리에도 전동으로 조절 가능하고요. 이제 전동으로 이제 폴딩만 가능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십이 점 오 인치 내비게이션, 기본적인 통풍 열선 다 들어가져 있고 버튼식 변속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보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들어가져 있고 사이드미러 카메라입니다. 깜빡이 켜셨을 때 오른쪽에 이제 보이는 차량이고요. 뒷자리 트렁크, 파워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들어가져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뒤쪽 파워 트렁크 버튼이고 통풍 열선 모두 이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시가잭, 메모리 시트, 선루프 들어가져 있고 휠, 엔진룸, 흰색 가솔린 차량이고요. 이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습니다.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보증도 다 살아있는 모델이고요. 가솔린 삼 점 팔 이륜구동 사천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오늘 보신 차량은 여기까지고요. 관심 있으신 차량이 있으시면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보고 싶으신 차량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그 차량 딜러 전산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